서울의 활기찬 중심에서 한 특별한 귀향 파티가 음악 산업을 뒤흔들었습니다. 이 파티의 주인공은 한국과 일본의 음악 산업에서 각자의 고유한 위치를 마련한 떠오르는 스타, 수 빈예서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냥 평범한 파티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한국과 일본의 탑10 가수들이 참여한 웅장한 갈라였습니다. 이들의 이름은 각각의 음악씬에서 유명했던 것이며 한 지붕 아래 모여 대대적인 분위기를 형성하여 대량의 미디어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행사는 MBN 채널을 통해 방송되어 두 나라 모두에서 토론과 응원의 소용돌이를 일으켰습니다. 이 갈라는 빈예서의 음악 세계에서의 승리의 여행을 축하하는 것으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경쟁의 웅장한 대미를 장식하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국가 간 영향력, 그녀의 뛰어난 재능, 그리고 국경을 넘어 마음을 사로잡은 그녀의 역동적인 존재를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파티는 활기찬, 다채롭고 깊이 있는 의미를 가진 행사였습니다. 20명의 가수들이 참여하였고 이들 중에는 각각의 나라에서 음악 풍경에 독특한 인상을 남긴 잘 알려진 인물들과 떠오르는 재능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이들 아티스트들은 단지 경쟁자가 아니라 동료였습니다. 그들은 음악에 대한 공통의 열정과 서로의 예술적 여행에 대한 상호 존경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파티의 따뜻하고 즐거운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가수들이 무대에 오르면서 그들은 빈예서의 성공에 대한 만족감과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그녀에게 의미 있는 선물을 제공하고 진심 어린 축하의 말과 행사에 개인적인 감동을 더해 더욱 기억에 남는 것을 만드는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파티는 즐거운 분위기와 친밀한 분위기에서 전개되었습니다. 이것은 모두가 두 나라 간의 예술과 문화 교환에서 이야기, 추억, 감정을 공유할 기회를 즐긴 행사였습니다. 이 행사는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음악이 다른 문화 간의 좋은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어떤 힘을 발휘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웅장한 갈라는 음악이 국가적이고 언어적인 경계를 초월하여 특별한 문화적 연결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순간들로 가득 찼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가수들은 감성적인 발라드부터 밝은 트랙까지 다양한 노래를 선보였습니다. 그들의 공연은 그들의 나라의 음악 유산의 깊이와 폭을 반영하였고 모두의 기쁨을 가져왔습니다. 농담, 공연, 무대 위의 게임 등이 파티의 재미와 친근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요소를 추가하여 가수들뿐만 아니라 관객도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